자, 해피월드 재정보험의 우리 Dennis Han 대표 모시고 궁금한 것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해피월드 재정보험의 데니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세요.
오랜만이세요.
네.
<laughs> 사실 우리가 오늘 얘기할 주제겠지만은 어떻게 오바마 케어가 뭐 바뀌느냐 이게
<laughs> 네.
네네.
관심사가 되다 보니까 뭐 어떻게 정리가 되면 나오셔서 설명해 주신다 그러다가 이제 시기가 이제쯤 됐네요.
맞아요. 네네. 네.
예, 이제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질문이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시작을 할게요. 그동안 이제 오바마 케어가 말도 많았잖아요. 근데 또 혜택을 본 사람들도 뭐 덕분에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현재 전 그 국민 의료보험 시스템이 큰 변화 시기에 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진행 상황 요것 좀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 오바마 케어의 그 현재 상황은 먼저 그 상하원에서 오바마 케어 정부 보조금 삭감에 대한 예산 결의안을 통과시켰고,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바마 케어에 대한 폐지 행정명령을 내렸지만 오바마 케어를 완전히 폐지할 수는 없고
그렇죠. 예.
네.
수정하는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수정하는 작업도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 트럼프는 올 연말이나 내년 중에 새로운 건강보험법을 발표하겠다고 한 발 물러선 상태며
음.
네네.
앞으로 법이 어떻게 변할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규정에서 변경될 것이 거의 확실한 내용으로는 건강보험 미가입 시 부과되는 벌금 규정과 10가지의 기본 의료 보장 사항은 변경되고 다른 새로운 몇 가지 조항이 추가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네.
어.
저희들도 뭐 저도 그 시사플러스에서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논의하면서도 행정명령으로 바로 없애겠다고 공언을 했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지금 사실은 일단은 조정하는 쪽으로 가면서 금년은 큰 변화가 없을 거라는 예측인 거죠.
예, 그렇죠.
어떤 내용으로 지금 바뀔 거라고 예상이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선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취임 직후 폐지를 공언했던 그 오바마케어 대체 법안이 내년까지 마련되지 못할 가능성이 커지는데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라는 것을 이제 좀 확실히 인식한 것 같습니다.
네.
네.
트럼프는 지난 5일 TV 방송사와 인터뷰에서 아마도 오바마케어 대안은 내년 중 언제까지 시간이 걸릴 것이라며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과정에 있을 것이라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법에 명시된 대로 마련하려면 시간이 한동안 걸리고 빨리 작업을 해서 적어도 올해 말까지 초안을 마련할 것으로 이야기하고 싶지만 올 연내 또는 내년 안에 뭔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는 또한 오바마 케어를 대체하는 것이 복잡하다고 인정하면서도 훨씬 좋은 대체 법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피력했고 우리는 멋진 계획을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네.
글쎄요, 그렇게 뭐 좀 이민법 갖고 요즘은 시끄럽지만은 이렇게 막 서두르다가 뭐 한 발 물러선 데는 무슨 이유가 있나요?
음. 네. 음. 글쎄 말이에요. 막 서둘렀었잖아요, 처음에.
네, 그러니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발 물러선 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 우선 민주당의 반발이 거센 데다가 의회에서 통과된 오바마 케어를 폐지하기에는 그 절차가 복잡하기 때문이며 또 일부 공화당 의원들 역시 폐지하는 것보다는 수정하는 쪽으로 힘을 싣고 있는 것도 한 이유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오바마 케어를 통해 혜택을 받은 2,200만 명의 의료 혜택을 하루아침에 없애버릴 수 없으므로 새로운 정부에서도 대체 플랜을 내놓아야 하는데 사실 미국의 과도하게 비싼 의료 비용 시스템에서 보험 가입자나 보험회사, 거기에 뭐 병원 의사, 제약회사의 입장을 다 고려해서 바꾸려면 사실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요. 이제 취임한 직후였죠. 오바마 케어 그 폐지에 대해서 행정명령 내렸었잖아요.
네.
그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행정명령으로 그 오바마 케어를 폐지하려 했지만 오바마 케어가 법률로 제정된 만큼 그 대통령의 권한인 행정명령으로 당장 폐지하기는 어려운 점을 감안해 대체로 상징적인 행정명령이었지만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발동함으로써 트럼프 정부가 그 오바마 케어 폐지를 위한 제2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트럼프가 취임하기 직전에 공화당 의원들이 주도해서 오바마 케어 자금원을 막기 위해 예산안을 발의한 것이 1단계였고 3단계에서는 법령을 없애거나 바꾸겠다는 것이 공화당이 세운 계획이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행정명령이 지금 오바마케어에서 지금 어떤 영향을 주게 되나요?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지금 어차피 지금 옛날 것 방식대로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네네. 어떤 영향이 있나요?
트럼프의 그 행정명령이 오바마 케어 자체를 폐지할 수는 없지만 오바마 전 대통령이 그 행정명령으로 입법된 두 가지 부분을 없애려 하는데 하나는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조항으로 오바마케어에서는 누구든 건강보험을 갖고 있어야 하고 만일 보험이 없다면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렇게 강제적으로 건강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보험료가 저렴할 것이라는 게 오바마케어 당국의 기대였지만 트럼프는 행정명령으로 이 강제 조항을 없애겠다는 것입니다.
음.
네, 지금 예상되는 거는 강제 조항을 없애겠다는 의도는 있다.
그렇죠.
이제 하나는 그렇게 볼 거예요. 그럼 또 한 가지는 어떤 게 있나요?
또 다른 하나는 그 모든 건강보험이 10가지 기본 의료 혜택을 반드시 커버해 주어야 한다는 조항으로 공화당 측에서는 이것 때문에 보험료가 높이 올라갔다고 판단하고 이
아.
네.
조항을 없애면 보험료가 내려갈 것이라 보는 것입니다.
음.
문제는 아무런 대책 없이 이런 조항을 없앨 수 있냐 하는 점인데 강제 가입 조항을 없애면 보험료는 더 높이 뛸 수도 있고 10가지 기본 혜택 조항을 없애면 혜택이 좋은 건강보험 또한 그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그쵸. 가격이
그렇죠, 그렇죠.
점입니다.
네네.
그렇죠. 아 참 복잡해 가지고.
복잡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강제 조항이 없어지면 벌금을 내던 것을 벌금을 안 내게 하면 가입자 수가 뚝 떨어질 수
<laughs> 네. 음. 음.
그렇죠.
있잖아요.
예, 예.
떨어지겠지요.
예, 그런 것 대비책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직 그런 걸 이제 준비한다는 의미겠죠. 그 사이에.
예, 준비 중에 있죠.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부 보조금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결연이 오바마 케어가 폐지될 것으로 일단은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네. 예, 그 어느 분들은 뭐 벌써 오바마케어가 폐지됐다고 뭐 예, 잘못 알고 있는 분 계신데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네네.
네네.
오바마케어는 법률로 제정됐기에 폐지하려면 그 상원 60석의 찬성이 필요하지만 절대 민주당에서 찬성하지 않을 것이 그 확실하므로 공화당은 그 우회적으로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한 오바마케어 예산 제지 그 결의안을 찬성 51표,
그쵸. 네.
아, 네네.
반대 48표로 통과시켰고 예산안 제지를 통해 가입자에게 지급되는 정부 보조금을 막아 그 오바마케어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구상이었지만
음.
네네.
네.
현재 오바마케어에 가입된 많은 사람을 저버릴 수 없기 때문에 법 규정을 수정해서 대체하려는 쪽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네.
네네.
사실은
음.
지금 저도 가입할 때 고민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이 일단은 됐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그런데 트럼프 지금 대통령은 오바마 케어가 좋지 못하고 보험료만 비싸기 때문에 더 좋은 규정으로 바꾸겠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게 가능하고 또 이러한 대체안이 정말 진행되고 있는 건지, 이렇게만 된다면 누가 뭐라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게
예.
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참 궁금해요.
예, 그렇죠. 며칠 전에 그 좀 내용이 나왔는데 그 앞서 설명한 내용과 같이 트럼프 행정부하고 공화당 핵심 의원들이 미국 의료보험 제도인 오바마케어를 폐지하겠다는 입장에서 사실상 그 대체안을 마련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4개 항목 수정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네.
아하, 4개 항목이.
네, 4개 항목의 첫 번째는 건강저축계좌 HSA를 확대하고 두 번째 고위험자 건강보험 그룹을 만들고 세 번째 메디케이드 제도를 개혁하며 네 번째가 국민들이 건강보험을 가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세금 공제 승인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개 수정 조항 중 그 메디케이드 대체안이 가장 복잡해서 세부 사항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가지 말씀을 지금 하셨죠?
아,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나오긴 나온 거네요.
예,
네
일단은.
그렇죠.
가지로.
네.
네네.
그러니까 뭐 saving account 이거는 미리 좀 어떻게 돈을 준비해 놓는 그런 개념인 것 같고, 그다음에 고위험자 건강보험 그룹을 또 별도로 좀 만드는 거죠.
네. 네.
이 사람들 때문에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이 메디케이드가 이거 사실 복잡한 거 아니겠어요?
고위험자니까. 이게 제일 복잡할 것
예.
예.
같아요.
이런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세금 공제안
네.
네네.
뭐 이렇게 해서 뭔가 된다면 또 가능성은 엿보이는데, 우선 궁금한 건 많은 분들 궁금하게 생각할 텐데 처음에 그 대안인 건강저축계획 HSA인가요?
음. 네네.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건 어떤 건가요?
그 현재 그 공화당의 첫 번째 대안은 그 건강저축계좌 HSA를 활용한다는 점인데, 그 HSA라는 그 Health Saving Account의 약자로 금융기관에 돈을 넣어뒀다가 높은 건강보험의 그 deductible 금액을 지불할 때 사용한다는 것인데, 이 프로그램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전부터 사실 있던 제도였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음.
네.
사실 돈이 많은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그 위의 사람에게는 별 효과가 없는 제도였습니다. 이 법안의 새로운 내용으로는 오바마 케어가 아닌 새로운 제도를 만드는 주에도 주 정부금을 주되 가입자가 건강저축계좌 상품에 가입하는 사람에게 보조금이 지급하게 하겠다, 그건 내용입니다.
예예.
그러면은 이거 뭐 개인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이게 중산층들이 이게 좀 부담이 되고 어렵고 보험료 부담이 많이 된다 그러는데, 거기서 보험료를 내고 또 이런 저축 상품을 들어야 된다면 이중 부담이 아닌가 하는 생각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고소득자들한테는 좋을지 몰라도
음.
예, 그렇죠. 저소득층에는
일반 저소득층이나 중산층에는 또 부담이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그거 할 여유가 과연 얼마나 될까, 이런 게 좀 의문시 되네요.
네.
설명하신 대로.
네. 그 HSA에 대해서 좀 추가 설명을 조금 더 해 주시겠어요? 뭐 좀
네, 이런 것들이 궁금해요. 맞아요.
예,
저축했다가 아플 때 쓰는 그런 건데.
네, 그렇죠.
네네네.
여기서 기존에 있던 것 중에 deductible 부분을 이걸로 자기가 저축했던 돈으로
음.
그렇죠.
까나가겠다.
네네.
충당하는 거죠.
야, 이거 어려운데요.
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예.
건강저축계좌 HSA는 젊었을 때 건강을 유지한 사람이 돈을 저축했다가 나이 들어 아플 때 대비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으로 연간 일정 한도 금액을 저축해 의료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세금도 면제되고 사용하지 않는 저축액은 매년 계속 쌓이도록 허용해주고 있으며, 개인 또는 가족이 현재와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의료 비용 지출금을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는 제도로 트럼프는 이것에 대해 좀 더 활용 범위를 확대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즉 넣는 돈이 해마다 계속 쌓이게 해주고 필요하면 쌓인 돈이 다음 세대에 자동 상속되도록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게 이제 지금도 시행하고 있지만 이제 HSA를 조금 이렇게 좀 바꿔서
아.
예, 활성화시키고 혜택을 좀 더 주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죠.
하겠다. 활성화시키겠다. 네. 네. 그 두 번째가 바로 아까 말씀하신 고위험자 건강보험 그룹이에요. 그렇죠? 이거에 대한 설명 두 번째.
네.
네.
그 공화당 지도부가 발표한 그 건강보험 제도 개선안에 따르면 새로운 건강보험법에서는 가입자를 두 부류로 나누겠답니다.
네네.
한 부류는 건강보험을 지속해서 유지해온 사람을 말하고 다른 한 부류는 그렇지 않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또한 기존의 질병을 지니고 있더라도 계속해서 건강보험을 유지한 사람은 보험회사가 임의로 보험을 취소할 수 없게 하고 보험료에 대해서 정부가 보조금을 지원해 그 가입자가 실제로 부담해야 하는 보험료를 낮추어 주겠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글쎄요. 이게 정말 이상적으로 이렇게 된다면 괜찮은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아까 말씀 중에 제가 질문이 있었는데 HSA에서 이런 거 예를 들자면 거기에 저축을 하면은 당연히 이제 어떻게 본다면은 세제 혜택을 좀 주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네. 음. 음. 네.
예, 그렇죠.
뭐 거기서 나온 거기서 뭐 이자를 주는지 어쩐지 몰라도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약간의 이자는 있겠지만은 그런 것을 세금 우대를 해서 이제 내가 세금 내야 될 부분에서 공제를 해주겠다.
뭐 조금의 이자는 있죠. <laughs> 예, 그렇죠.
그러면 일반 제가 생각할 때는 아니 서민들은 그거 해봐야 몇 푼 안 되는데 돈 있는 사람들은 그걸로 오히려 세금 절세를 크게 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의 그 만들어가는 실질적으로 적용했을 때 그거 참 쉽지 않다고 보여지긴 하네요.
네.
그렇죠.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충분히 검토돼 가지고 일반인들 또는 저소득층이나 중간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인 혜택이 되게끔 정말 그렇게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이게 과연 잘 될는지 아직까지는 궁금증이 많으네요.
음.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질병을 지니고 있더라도 계속해서 건강보험을 유지한 사람 얘기해 주셨고 그러면은 건강보험을 유지하지 않은 사람은 또 어떤 또 불이익이 있겠네요.
그것도 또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렇죠.
네.
그 건강한 사람이라도 일정 기간 동안 건강보험을 유지하지 않은 사람이 보험에 가입하면 보험료를 비교적 높게 적용해서 가입시켜주고요.
네.
기존의 질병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건강보험에 새로 가입하고자 할 때는 일반 보험은 불가능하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
네.
그렇다고 기존의 질병이 있는 사람이 그 보험이 필요한 경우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자동차 보험에서도 벌점이 많은 사람은 일반 보험회사에서는 받아주지 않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예, 특별한 보험회사에서 보험료를 높게 책정해서 받아주는 것과 유사하게 이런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 그 고위험자 건강보험 그룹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자주 사고를 일으키면은. 네.
네.
아니 그러면은 이거 사실 오바마 케어가 나오면서 좋아했던 게 사실 이런 쪽에 있던 분들이 좋아했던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laughs> 다시금 그 사람들이 어떤 보험의 혜택을 보던 사람들한테 그 혜택이 적어지게 만들겠다는 물론 뭐 범위는 달라지겠지만은
그렇지만 이제 그러니까 결국 그거죠. 계속 건강보험을 가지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벌금 규정은 없어지지만 계속 건강보험을 갖고 있어라 그런 의미겠죠.
뭐 상관이 없는데, 아 그렇게 해석하면은
음.
예.
아 참 어렵네요. 근데.
네. 조금 어렵습니다. 잠깐 머리 식히고 올까요, 우리?
<laughs>
<laughs> 네, 저희 초대석 계속되겠습니다. 오늘은 해피월드 재정보험의 Dennis Han 대표 모시고 저희 좀 여쭤볼 게 많죠. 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오바마 케어에 대한 폐지 행정명령을 내린 후 <laughs> 변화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요. 결국 그 건강보험 미가입자에 대한 벌금 규정은 좀 없어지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본인이 이제 원해서 알아서 가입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규정을 만들려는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그렇죠.
네네.
이미 질병이 있으면서 건강보험이 없는 사람이 보험에 가입하기 원하는 경우에는 일반 가입자보다 훨씬 비싼 보험료를 책정할 뿐만 아니라 보험 혜택도 아주 적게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신규 가입할 경우에 해당되는
네.
예, 그렇죠.
거겠죠. 네네.
네.
이렇게 하는 의도는 건강할 때도 보험을 유지하고 있으면 매우 유리하게 만들겠다는 것으로 새로운 법률에서는 건강보험 미가입자에게 벌금은 없지만 차등을 두겠다는 의미입니다.
네. 네네.
즉, 기존에 질병이 있는 사람은 보험에 가입시켜주지만 건강보험이 계속 없었다면 불이익을 주어
네네네.
음.
조금이나마 보험사에 도움이 되어 그 보험료 인상을 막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맞겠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보험회사들이 그렇게 될 경우에는 고질적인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계속 지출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하겠다.
그렇군요. 그쵸. 음.
네, 그렇죠.
그런 뜻으로 이제 이야기가 되는데, 그 이야기 들어보니까요. 그래도 저소득층에게는 혜택이 좀 좋았다고 생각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오바마케어에서는 그렇죠. 예.
그렇죠. 차라리 저소득층은 좋았어.
저소득층한테는 저소득층
예.
<laughs> 네네.
좋았는데 새로운 규정에서는 또 그런 내용이 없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어, 그 지금까지 발표된 내용으로 그 새로운 건강보험법이 진행되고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 극빈자 건강보험인 메디케이드 수혜 대상을 크게 확대 안 한다면 현재의 오바마케어 상황과는 그 반대로
네.
반대가 되죠.
예, 저소득층 사람은 불리해지고
반대가 되죠.
불리하고.
중산층에는 유리할 듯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저희들도
네네.
예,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소득층 사람이 그 여윳돈도 없는데 그
얘기했던 부분이 바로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건강보험 저축계좌에 돈을 넣기 힘들 거고
그쵸.
맞죠.
소득을 많이 보고하지도 않는데 세금 공제는 큰 의미가 없게 되겠죠.
의미가 없고.
예, 예.
<laughs> 글쎄요. 이거 참 이런 것들이 앞으로 해결해야 될 숙제인데, 이거 뭐 우리 한인들 계층이 어떻게 할까요?
음.
한인들이
우리 한인들 어떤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글쎄요. 이거 뭐 메디케이드에도 해당 안 되고 중산층이 뭐 중산층 소득도 만약에 안 된다면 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좀 불리하다는 느낌이 오는데요.
예. 그렇죠. 그 한인 계층이 좀 많은 그 계층이 아마 그 메디케이드에도 안 되고 뭐 예,
음. 네.
어중간한 거죠.
어중간한 거.
돈이 많지도 않고 예, 그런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좀 새로운 법에서는 좀
어중간한 상태. <laughs>
음.
불리해질 것 같습니다.
아, 글쎄, 이건 이제 물론 뭐 이게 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고 새롭게 개정하려는 의도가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알려주는 거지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혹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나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하여튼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한번 준비를 하겠다.
음. 네. 음.
전체적으로 그런 건데 주요 내용이라는 거죠.
예. 네네.
예.
앞으로 이렇게 바뀔 전망이다. 이제 그럴 거죠.
그 여기 미국은요 보면은 아예 돈이 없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제가 가만히 보면은 중산층 좀 되면 이리 뜯어가고 저리 뜯어가죠. 뭐 한국도 그렇긴 하지만 유리지갑이라 그러죠. 다 뜯어가고 어.
아니, 그러니까 중산층은 항상 투명하게 다 노출돼 있어가지고.
다 노출되니까 이리 저리 뜯어가고 뭐 있는 사람들이야 편하고요. 아예 없는 게 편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글쎄 말이에요.
자, 네네.
자, 이제 결국은 오바마 케어가 이제 거의 변경될 것은 확실합니다. 폐지는 아니고, 그죠?
네, 변경.
네네.
변경될 것이 확실하죠. 그러면 이런 기존의 오바마 케어가 순탄치 않은 길을 가는 원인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된 걸까요?
음. 네, 정말 순탄치 않은 길을 가죠.
이거 얼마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렇죠. <laughs> 그렇죠.
불만도 많고.
예.
그 뭐 한국의 의료보험 제도나 그 미국의 그 메디케어도 처음에는 많은 반대와 시행착오가 있었다고 하니 그 오바마케어도 아마 순탄치 않은 게 정상이겠지만 주 요인은 그 아주 저소득층 혜택 위주로 정부 보조금이 많이 지급되는 것과
음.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음.
보험회사는 가입자를 또 아무 제약 없이 모두 같은 조건으로 받아줘야 하고 거기에다가 보험 가입자 입장에서는 좋겠지만 그 상한선도 없이 무한대로 보상해주면서도 10가지의 기본 의료사항까지 또 보장해주다 보니 그 보험회사의 많은 적자를 이어졌고 결국은 이제 보험료가 많이 상승하는 주 원인이 되었죠.
그렇죠. 음.
예, 저도 사실은 지난번에 뭐 제 의견을 얘기할 때 이런 얘기 했었는데 우선 보험회사가 나름대로 경영이 될 만한 그 소지는 돼야지 되는데 보험회사부터가 큰 손해를 보게 되면은 할 이유가 없단 말이죠.
음.
그렇죠.
어차피 뭐 보험회사가 국영기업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도 나름대로 정부한테서 혜택을 받든지 뭐 아니면 제도를 개선해서 너무 나가는 돈이 많지 않은 걸 많은 걸 조금 줄여준다든지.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적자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지원을 했다든지 뭐,
그렇죠. 뭔가
그렇지, 그렇죠.
예.
있었어야 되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정부에 내는 것이 아니고 보험회사에 가입하는 거기 때문에
음. 네.
그렇죠.
그런 문제가 있다는데 지금 말씀하신 분들은 그 부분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소득이 쪼끔 좀 있다 하는 분들은 쪼끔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쵸. 상대적으로 좀 박탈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지역에서부터 적자에 허덕이던 보험회사가 떠남으로 해가지고 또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들한테 오고
어. 네. 음.
그렇죠.
있잖아요. 그죠?
가입자가 다. 예.
가입자들이 받는 거죠.
가입자들한테 오는
우리 채팅방에도 보니까요. 불만들이 좀 많으세요.
불만들 많아요.
지금 "건강보험을 강제로 가입하라니 이거 독재 국가냐." 막 이렇게 올리신 분도 계시고요.
아니 근데 뭐 꼭 그렇게만 볼 건 아니고 만약의 경우 우리가 한국을 생각해보면 한국 처음에 실시할 때도 말이 많았어요.
음. 음. 또 말이 많긴 많았어요. 네.
큰 돈은 아니지만 뭐 이거 강제로
음.
예, 건강한 특히 이제 건강한 분들이 예.
가입하느냐. 건강한 사람들.
건강한 사람이. 예.
그런데 감기 한번 들렸다가도 병원 가보니까 엄청 싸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한국은 싼데 여기는 안 싸잖아요.
오히려. 근데 이제 미국의 문제는 이미 의료 수가가 너무 올라 있는
음.
네.
올랐어요.
상태에서
어.
주
이걸 시행하다 보니까 그 갭을 뭐 어떻게 만들어 볼 방안이 별로 없었던 거죠.
그죠. 더욱 힘든 이유가 그겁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쵸.
네.
의료 비용이 너무 비싸죠. 미국에서.
그렇죠.
예.
맞아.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서 뭐 지난번에도 오바마 케어에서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들었으면서 약값을 많이 낮추겠다. 약값이라도 뭐 이런 등등의 그걸 하는데 의료 수가와 비싼 약값 이런 부분을 근본적으로 어느 정도 해결해 가면서 이게 같이 돼야지 이 보험만 가지고 하는 것은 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좀 무리가 쉽지 않은 문제
네네. 쉽지 않은 문제죠.
예.
같아요. 쉽지 않은 문제 같아요.
그렇죠. 한 가지를 잡으면 또 다른 데서 터지고 거기를 잡으면 다른 데서 터지고 지금 약간 오바마가 케어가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지금.
예.
<laughs>
아 참. 우리 채팅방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어떤 분은요.
맞아요.
"건강보험 벌금이 없으면 건강보험이 자연히 소멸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제일 우려되는 게 바로 지금 채팅방에서 말씀하신 그런 거예요.
이런 얘기. 음. 벌금 얘기예요.
지금 아니 나는 건강해서 거의 뭐 안 가고 있는데 한 번도 안 갔는데요.
음.
이거 가입하고 나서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안 들 거 아니냐.
네. 음.
그렇죠.
물론 이제 그 다음에 들으려 그러면 페널티가 있겠지만은 지금 당장을 생각하면 굳이 내가 뭐하러 들지?
네네.
네.
이러다 보면은 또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우려는 뭐 나오는데 그런 걸 이제 잘 조정해서 앞으로 만들어 나갈 숙제라고 보여지고요.
네.
뭐 마지막으로 어떻게 뭐 하실 말씀이나 느끼신 점이나.
네. 하실 말씀은요? 네네.
네, 그죠.
네.
음.
트럼프 대통령이 그 오바마케어의 문제점을 개선해 보다 좋고 보험료도 저렴한 보험제도를 만들어 누구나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다니 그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만일 트럼프 대통령의 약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오바마케어보다 더 악조건의 대안을 내놓는다면 본인 자신뿐만 아니라 공화당 지도부도 그 책임을 감당해야 할
아유
그렇죠,
것 같으며
그렇죠.
그렇죠.
트럼프의 생각이 그 환상으로 끝나지 않고 많은 사람이 좋은 의료 혜택을 제대로 받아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입니다.
음.
네, 아이 그게 뭐 누구나 똑같은 뭐 우리 데니안 그 대표님도 그렇고 이것을 처음에 할 때는 이런 의도로 했다고 생각은 되지만은 실제 해보니까 안 되니까 이 고민에 빠진 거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은 그렇게 바라야죠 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문제점들이 잘 해결돼서 뭐 건강한 사람도 들고 그다음에 고질적인 질병 있는 사람도 혜택 보고 뭐 이게 좀 잘 좀 가다듬으면 좋겠는데 쉬운 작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좀 이제 이렇게 좀 좋은 대안을 내놓잖아요.
예.
그러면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지지율이 <laughs> 지금 너무, 너무 안 좋은데 그러면 좀 반등하는 효과도 있지 않을까.
아, 지지율 반등합니까? 지금 37%에서 이제 50%로. <laughs> 근데 이런 거는 또 나름대로 이렇게 좋은 측면에서 검토한다는 그런 또 홍보도 필요해요.
야. 음. 네.
정부에서. 예, 막무가내로 할 게 아니고 뭐 이러한 쪽으로 잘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 한번 좀 기다려보지 않은 희망도 줘야 된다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보여져요.
그렇죠.
음.
새 정부에서도 조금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좀 시간을 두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야, 그거는 저는 잘했다고 봐요.
예,
네.
갑자기 하면 이거 혼란이 또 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쵸.
뭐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을 텐데 일단 미뤄놓은 거는 잘했고 과연 이렇게 원하는 대로 양쪽을 다 충족시킬 수 있을지 또 그래 잘 되기를 또 우리가 바라봐야죠.
네. 음. 글쎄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이 지금 ing 중인 거죠?
그,
뭐 하나 결정된 건 없고 그쵸?
네네, 그렇죠. 예.
네네네.
그러나 뭐 가닥은 잡히고 있죠,
네.
어느 정도
가닥은
지금. 예, 예.
가닥은 잡혔다.
잡히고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아무튼 좀 좋은 제도가 나와서 다들 좀 약간의 불만 정도는 모르겠지만 아 이거 난 너무 손해 보는 느낌이야.
네. <laughs> 네. 음. 요런 건 좀 안 되게.
그런 건 좀 없애게끔 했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해피월드 재정보험 우리 Dennis Han 대표 모시고요. 또 얘기 좀 나눠봤습니다. 더 가닥이 잡히면 더 자세히 저희 또 코너에서 한번 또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